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이에스엠알 모드로 엄마 몰래 그거 제가 아끼는 거 소개하기인데요. 여기 안에 봉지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다른 색칠 도구도 있고 그런데 여기서 몇 가지만 보여드릴 거예요. 후, 잠시만요. 제가 세팅 좀 할게요. 네, 여러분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 에이에스엠알 모드로 하기 때문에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. 소리 안 들리게 하는 거예요. 아이고, 아이고, 잠시만요. 이제 봐보세요. 아, 죄송합니다. 전 제가 이게 아끼는 거예요. 미니 사포기입니다. 이게 동생 건데 제 거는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동생 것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안 아끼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이해를 해주세요. 짠! 손소독입니다. 제가 커피 만들 때 이것으로 쓰거든요. 이거 엄청 좋아요. 이걸로 하면은 더 잘 뭉쳐요. 그 뭐야? 어, 그 아이클레이보다 더. 이거 이것은 그냥 동생이 누려가지고 넣은 거예요. 아이클레이 이렇게 포장된 게 이거 노란색밖에 없어가지고 이게 이백 그램, 이십 그램 있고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약간 감기 걸리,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. 짠! 클레이 나라 노란색입니다. 그리고 제가 매니큐어가 어, 제가 잠깐씩 음, 에이에스엠알 모드로 잠깐씩 할 거예요. 근데 소리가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 들리실 수도 있어요. 매니큐어가 핑크색도 있는데 저는 일단 하얀색이 더 예쁘잖아요. 그래서 하얀색으로 했고요. 짠, 이거, 이것은 제 외숙모가 주신 것입니다. 음, 외숙모가 이거를 줬어요. 큰 외숙모가. 여기 안에 담겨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양이 많은 것은 제가 한 개만 꺼내 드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할 때는 여러 개를 할 수 있어요. 짠! 두 번째로 포켓몬 카드입니다. 요즘에 포켓몬 카드 많이 안 쓰는데 제가 곧 생일이라서 포켓몬 카드를 사달라고 해가지고 지엑스 카드랑 그런 게 모으는 게 재밌어서 이거를 쓰는 거고요. 배틀 같은 건 안 합니다. 그리고 짜잔! 여기에 제 이름이 써져 있어가지고 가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
빼꼼 어, 색연필이고요. 어, 제가 하는 이유는 모르겠네요. 그리고 짠! 머리띠, 머리띠는 제가 앞머리가 길어가지고 머리띠 할 때, 그때 이거를 쓰도록 써요. 제가 소리 낼 수 있는 것만 내기 때문에 안 낼 수도 있어요. 아, 드디어 나왔네요. 짠! 핑크색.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 두 개 비교해보면은 이거 두 개 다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입고요. 그리고 이 샤프인데요. 이 샤프는 에이에스엠알로 뭐 보여드릴게요. 소리 들리셨어요? 짠! 샤프가 한 영 점 구? 이거예요. 샤프심이. 그래서 얘가 두꺼워서 좋아요. 이 비짜리고요. 쇼. 그리고 셀카봉, 제가 철학자 영상을 거-, 찍을 때 거의 다 셀카봉으로 찍어요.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하도록. 그리고 선크림. 짠, 선크림. 아이고. 짠, 선크림입니다. 이니스프리. 이게 조금밖에 안 나오지만 그래도 많이 썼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! 어, 잠시만요. 소리만 들으셔도 알겠죠? 볼펜입니다. 볼펜은 다 좋아하는데 볼펜 중에서 한 가지만 갖고 왔습니다. 볼펜이 예쁜 것도 또 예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칠 건데요. 그러면 여러분 안녕.